하늘엔 구름이 잔뜩 껴있지만 오늘 경기는 계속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요. 김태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
KBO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아, 아쉬워요. 타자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노볼 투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저 공을 그냥 저렇게 보내면 안 되죠. 안타까워요. 이종범 선수는 유격수로서도 최고의 수비 실력을 뽐냈던 야구 천재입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이 마운드로 오릅니다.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한국 최고의 선수죠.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타자 볼인
양신, 양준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만세타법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타격 부분 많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 최고의 타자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유격수가 어렵지 않게 뜬공을 잡아냅니다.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입니다.
타자 손을 못 내는 거 보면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오늘 팀 전체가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을 보니 좋아 보이더라고요. 맞는 순간 홈런인 걸 알 정도였어요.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착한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담장 너머로!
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 잘 쳤어요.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았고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중견수 쪽 안타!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참 좋네요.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4번 타자로서 KBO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2010 시즌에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쭉쭉 날아가거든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한국 최고의 선수죠.
살짝 비껴나는 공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투수가 참 피곤하죠. 저렇게 안타를 쳐대면.
멈춰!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지금 공은 위험했는데 타자가 기다리네요. 역대 최고의 3루수 파워 히터 최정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저렇게 기다리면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 정확도가 대단한 선수예요.
스트라이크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바깥쪽 헛스윙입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지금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이 있는 선수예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지금 이 구대성 선수의 포커페이스에서 나오는 슬라이더는 타자들을 농락하곤 합니다.
스트라이크 1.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경기 종료됩니다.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다음 경기는 조금 더 분발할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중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